야, 얘들아, 빨리 와. <laughs> 쟤는 넉마 입고 오는 거야 봐. 좋았어. 이 상태에서 돌려. 옆으로 이렇게 살짝. 그렇지. 그러니까 뒤치기 당하게. 오케이. 난전에선 아무도 날 이길 수 없지. 내가 바로 난전의 최고수 난시 개북어지. 야, 조선농부 개센 거 봐라. 다 때려잡네 죽창으로. 역시 죽창이 짱이요. 저거 어떻게 잡으러 가냐? 아, 나 퇴각하면 안 돼. 퇴각하면 애들 사기 떨어져. 계속 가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그 욕설 쓰시면서 패션 좀바 시읍 비읍 쓰신 분, 그분도 신고했습니다. 우리나라 그 옛 선조들 무시하는 겁니까 지금? 우리나라 옛 선조들 이런 옷 입고서 나라를 지켰어요. 뭐 압니까? 갑자기 걸어 왜? 야, 쟤네는 뭐야? 늑대인간이야 뭐야? 개쩌로 얘네 덕분에 이긴 걸 수도 있어. 오예, 추노꾼. 아주 훌륭해. 벌써 업그레이드. 허허허허. 의병 사수로 만들어서 총통 쏘게 할까? 아니면은, 아 그래, 의병 사수로 하자 그냥. 뭘 물어보니, 그죠? 어차피 내 게임이고 내 마음대로 하는 건데. 내 게임이야. 탈영병 순례자 5명 잡고 있다고? 죽여야지 이건. 가서 바로 죽여야지. 대기 대기. 궁병. 궁병 일로와. 궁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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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듀. 궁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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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듀. 궁병 앞으로. 나무가 있으면 궁병이 좀 쏘기가 그런데, 그죠? 이쪽으로 옮겨야 되겠다. 높은 데를 점거하자.
이런 조그만한 전투도 전술적으로 싸워야지. 안 그러면은 기껏 모은 병사 다 잃습니다 이거. 우선 제가 가생이로 가서 가생이에 약간 삐져나와 있는 녀석, 아, 이 창병이네, 이 개 같은 거. 이렇게 창병 했다가는 말 왜 이렇게 모가지가 길어. 아파토사우루스인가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형이 어그를 끌게. 보병. 보병 돌격! 농부 잘 싸운다! 역시 죽창엔 안 되지. 야, 말 가져와! 전부 돌격! 내래 조선시대 교통사고가 어떤 것인지 내 보내주겠어. 이게 바로 조선식 교통사고! <laughs> 농부가 정예 용병급. 저는 300 정도 맞춰서 하는데요. anti-aliasing 빼야 될 것 같아요. 말한 김에 빼겠습니다. 어? 안 걸려있네? 안 걸렸는데 이래? 자살. 안녕 거울님 감사합니다. 어우, 순례자 좋아요. 네. 현상수배범보다는 숙련된 보병 창군이 더 값어치가 있지 않을까? 이거 슬슬 그거 깔아야 되겠네요. 잠시만요. 의병 사수 다 업그레이드 시키고 추노꾼 사냥꾼으로 업그레이드하고 다 의병 사수로 바꾸고 자, 저장한 다음에 잠깐만요. 이제 그 프로그램이 슬슬 필요할 때가 왔습니다. 우리 방송 시청자 한 분이 그 노예나 아니면은 병력을 내 거에다가 받을 때 그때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노예 매크로. 노예 매크로 요거 써야죠. 이거 자동으로 매크로로 막 눌러주는 거거든요. 여러분도 제 방송국 홈페이지 오면은 있으니까 마운트 앤 블레이드 하는데, 야 이거 언제 누르고 있냐, 이거 언제 다 눌러버리냐 막 이러고 있는 분들은 꼭 이거 보세요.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 원하는 병종 칸에 마우스를 올려두기만 하고 F7은 병종 받기, F8은 병종 보내기예요. 오케이. F7, 8. 그거 어떻게 킨다고? 우선 1번 실행하면 안내말이 나오고 안내말대로 매크로 실행 가능을 체크하고 마운트 앤 블레이드를 키면 돼요. 그럼 마운트 앤 블레이드를 또 켜야 돼? 자, 우선 이 상태에서 되나 한번 보자. 되네. 되네. 얼마나 편해. F7, 8만 누르면 되는 것을. 그죠? 자, 한양 우리 갔었나? 한양에서 아까 전투말 샀었나? 무거운 사냥말. 아, 에이, 사냥말보다는 전투말이 더 좋다. 왠지 모르겠지만. 와, 이거 두꺼운 철갑 미쳤는데? 엄청 좋은데? 오, 두꺼운 철갑 이거 개 좋은데? 멋있기도 멋있고. 얼마야? 27,000원? 하, 조금 비싼 게 아닌가. 살까? 사? 그냥 쉬프트 눌러서 한 번에 받는 거랑 뭐가 다르냐면, 원래는 쉬프트 눌러서 이거 누르고 이거 누르고 그러고 다음에 이거 누르고 다시 받기 누르고 이거 누르고 받기 누르고 이랬잖아요. 그냥 여기서 7, F7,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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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7 누르면 알아서 그냥 옮겨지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마우스 두 번 왔다 갔다 안 하는 거지. 이거 멋있는데? 외제가 나? 외제를 사? 아주 아주 그냥 그거야. 그거 미쳤어. 닭고기 딱 봐도 상했는데 이걸 이따구로 파네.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오케이. 아, 노예 팔아야죠 우리. 어디 보자. 한양 상인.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냐? 어? 닌자다. 닌자 데스. 들어와. 쟤 뭐지? 주황 멘데스? 허허. 하, 말라유에 목걸이 선물했습니다. 제가 동력을 되기를 원하시나요? 천냥? 들어와. <laughs> 게임 좀 그만해. 뭐만 보면 다 겐지래. 탈영병 35? 나 따라오네? 정예 보정병. 허허. 얘는 뭐야? 가진 장비를 좀 보여주겠나? 화승총 쓰고 의복 쓰고 얘 갓 씌워줘야 되겠다. <laughs> 조선 무사로 탈바꿈 시켜야 되겠다. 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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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good, very good. 자, 말 타. 말 못 타? 양키라 가지고 말을 못 하는구만. 조선 패치. 교역이 7이네. 오, 얘로 갖다 교역해야 되겠는데. 교역이 7이야? 그러면은 또 그냥 지나갈 수 없지. 두꺼운 양모, 튼튼한 와인. 튼튼한 와인은 도대체 뭔지 모르겠지만 요런 거 싹 다 들고 가서 외국에다 갖다 팔면은 무조건 이득이 남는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튼튼한 공구도 한 2개 사고, 잘 만들어진 공구도 갖다 팔고. 얼마야? 11,000원? 잘 봐놔요. 12,688원 기억해놔. 얼마 이득인가? 이건 또 뭐야? 대기 대기.
보병 단단하게 모여있어. 기병. 기병은 15 뒤로. 내가 가서 좀 쑤시고 와야 되겠구만. 어, 여기다. 이곳이야. 정예는 좀 다르려나? 오, 뭐야, 오! 오! 돌격, 돌격! 오, 같은 조선 사람끼리 이러지 맙시다! 와, 쉣. 어우, 시끄러. <laughs> 역시 겐지가 세. <laughs> 내 말 가서 녹았어. 이게 창병한테 이게 말로 갖다 들이대면 그냥 녹아서 없어지네. 야, 추노꾼 말 타고서 요양하냐 지금? 그렇지. 보내지 마, 다 죽여.
띠리리리리리리링. 노래 개 좋구요. 노래 개 좋구요. 노래 개 좋구요. 얘 훈련 교관으로 만들까? 아니면은 수술쟁이로 만들까? 수술쟁이가 나으려나? 수술쟁이 플러스 교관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노래 좋고. 뭐야? 무엇이야 이건? 야, 멘데스야, 이게 뭔 일이냐? 난 조선 사람을 해치고 싶지 않소. 내 적은 오직 하나. 외놈과야. 짱깨요. 오예, 200원. 이거요? 유튜브에? 글쎄요. 한 내일... 잠깐만, 평양 들렸다 가자. 내일 나오지 않을까? 야, 이거 여기 왜 이렇게 싸냐? 큰일 났네. 되게 비싸게 주고 산 건가? 아, 불안하다. 가격이 너무 너무 싼데? 야, 이거 말이 무슨 황금말이네. 개멋있네. 무거운 전투말. 돌격 70? 속력 47, 기동 27, 방어 20, 체력 115? 야, 이건데. 아, 근데 내 것도 좋아. 저는 평균 방송을 한 4시? 4시 정도부터 해서 저녁까지 하죠. 밤 늦을 때까지. <laughs> 유튜브에서 몰라야 안녕. 나에게 시를 좀 가르쳐 주시오.
조선의 음유시인 있지. 우리네 사람들. 잠깐만, 홍길동 아니냐 이거. 임천수? 한잔 하시겠습니까? 물건을 실은 상단과 함께 제로 이하를 떠났죠. 저기 환타지 세계에서 오셨군요. 전 전사가 못됩니다. 전 쉽게 외우고 말을 탈출하며 무역과 가격 같은 걸 조금 합니다. 임천수 씨 들어오시고. 오, 나이스 책상인. 자, 가방에 있을 때 상처 치료 1. 알렉스, 이걸 읽으면 뭐가 올라간다는 게 안 써있네. 치료의 책은 하나 사놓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지? 치료의 책을 하나 사고 이걸 주자. 오, 소림사 아저씨 아니야? <coughs> 여기 있습니다, 승려시여.